그럼 다음으로 한종문 의원님께서는 철원관광 비아이 관련에 대하여 보충 질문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실장님, 어, 비아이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는 뭐 필요, 예, 그래서 지금 지금 만들어서 만들어서 개발하고 준비해야 뭐 시간적으로 뭐 내년에 상품화 되는 내년에 우리가 갖고 홍보 마케팅을 쓸 수 있는 그런 자료가 되는데, 지금 우리가 여기 보면 그 캐릭터 상품을 만들어서 저희가 증정을 하는 걸로 되어 있어요.
어, 네, 그거 공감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 판매하실 거나 그럴 계획은 없으십니까?
이제 현재 그 철궁이나 철룸이 가서 이제 지금 상품들은 지금 현재 저희가 어 요거를 근거로 해서 지금 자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저렇게 이제 그 상품들을 다양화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은 지금 제안해 주신 것처럼 이제 이런 것들이 준비가 되고 공간적인 또 확보가 되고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나중에 향후 계획으로는 지금 역사공원 내에 조금 이런 것들을 지금 판매까지 병행해서 그런 것들을 지금 계획은 하고 있습니다.
뭐 이제 전체적인 제가 질문 드린 우리 관광정책실의 질문의 큰 틀은, 큰 맥은 이거로, 이거로 보시면 돼요. 지금 저희가 삼 년 정도의 관광을 준비하고 오면서 철원군이 비약적인 발전을 했다고 하면 지금 다음 단계로 도약하는 준비를 지금 일, 이 년, 이 년 정도 충분하게 일, 이 년 충분히 준비를 해서 다음 단계로 올라서는 도약을 지금부터 준비해야 된다. 또 다른 의원님들도 이제 그런 의견들을 말씀 주신 분들도 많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의 첫 번째가 우리 철원군 관광의 비아이를 만들어서 좀 뭐라 그럴까요?
네.
우선적으로 좀 철원군 하면 떠오르는 그런 것들을 좀 만들어서 어, 관광 상품화 시킬 수 있는 걸로 좀 진행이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말씀을 드리고요.
네.
더불어서 또 한 가지 드릴 말씀은 지금 문화라고 하는 것은 뭐 제가 좀 준비하다 보니까 예를 들어 안동시 같은 데서 스포츠 마케팅, 문화 마케팅 그걸 관광 자원화, 관광화하고 정책으로 만들어내는 것도 많이 있더라고요. 뭐 어느 시장에서 막걸리도 뭐 만들어내고 해서 하는 것처럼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는데 우리는 그 연결되어 있다는 게 우리 군의 행정에서는 문화부서와 예를 들어 관광정책실 또 뭐 체육 담당 팀 그런 것들과 어떤 연계를 하고 있는지 잘 연도 여, 저기 이어, 이어져 있는 거지. 모든 것이 이어져 있을 수는 없지만 많은 것들이 이어져 있는데 우리가 그 이어짐을 잘 갖고 연계하고 잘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고민도 사실 생겼습니다. 그래서 뭐 실장님께서 고민 많이 하시겠지만 그런 연결성, 예를 들어 우리 소이산 역사공원에서 상설 공연장 하는 것이 문화라고 보면 그것이 관광 자원화가 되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 문화체육과에서 하는 피스트레인도 뭐 이천이십사 년도께 뭐 삼 분 만에 육 분 만에 매진됐다고 하는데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관광 문화적인 자원과 그것이 우리 관광 자원화할 수 있는 그런 것, 연계되어 있다, 연결되어 있다. 그런 것도 한번 깊은 고민의 말씀을 좀 해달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로고 타입의 브랜드를 디자인한다고 하셨는데 요건 이제 도안된 문자, 디자인된 도안된 문자라고 보면 되겠죠?
네. 지금 이제 내부적으로 조금 지금 계속 시안들을 지금 만들고 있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지금 저희가 그 역사공원에서 그 문화 프로그램에 이제 캐릭터를 지금 이제 지역 작가들하고 지금 같이 병행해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역 작가들과 활용된 그런 또 만들어 놓으신 것들이 되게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 자료들이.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과 같이 저희가 군에서 또 나오는 그런 브랜드 할 수와 있는 이런 이미지, 그다음에 지역 작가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 잘 매칭해서 조금 완성도 있는 것들을 조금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비아이 관련해서 철원군의 비아이도 있고 씨아이도 있는데 그것과 다 연계되어서 보면 모든 것이 연, 연, 저기 연관성이 있는 철원군을 나타낼 수 있는 걸로 좀 만들어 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음.
이상입니다. 네.